서명수 TV입니다. 금일은 6월 7일 금요일입니다. 금일의 주제는 윤석열 대통령의 모습을 알면 그를 지지할 수 있을까 고찰해 보겠습니다. 필자는 그를 핍박할 생각이 없습니다. 단지 그의 속임수에 애국 국민들이 속고 있음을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는 기회주의자이지만 좌익발갱이는 아닙니다. 그러나 그의 행동은 하나님의 기준에서는 바라보면 악한 자입니다. 자신의 악함을 거룩함으로 보이게끔 만드는 자니 하나님께서 용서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필자는 누구를 단죄할 능력이 없는 자이니 단지 그의 잘못을 알려 그가 자신의 잘못을 벗어날 수 있도록 하면 제가 받은 소명을 다할까 합니다. 모든 것이 자신의 자유의지에 의하여 자신의 길을 결정해야 할 것입니다. 그의 잘못은 첫째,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탄핵을 자신의 주도하에 이루어졌습니다. 문재인 잘못으로 모두 몰아갈 수 없을 것입니다. 직접 국민에게 해명해야 할 것입니다. 무엇이 두려운가요? 자신의 얼굴이 팔린다는 건 겁니까? 자신은 높은 운명을 타고난 자가 아닙니다. 그러니 자신의 자유의지에 기대어 자신을 거룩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죄를 구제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것입니다. 제주 4.3 사건을 민주운동으로 만들어 지급한 돈에 대한 연유를 국민에게 알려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것입니다. 셋째, 문재인이 북의 김정은과 짜고 저지른 세월호 사건을 정직하게 수사상에 올려진 내용을 말하고 국민 앞에 사죄해야 할 것입니다. 실상은 이 사고는 전혀 윤석열과는 상관이 없는 내용이나 수사 라인의 필연적 내용이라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진실된 내용을 밝힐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 조작된 광주 5.18 사건은 김영삼 주연하여 홍준표와 권영해의 조연으로 완성된 것입니다. 잘 모르면 서명수가 대검찰청에 23년 6월 19일 고발한 사건이 있습니다.
이를 수사하도록 지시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사실이 밝혀질 것입니다. 모든 것이 증거 위주로 수사하는 것이 원칙이 아닙니까? 세 번에 걸쳐 중앙지방법원에 기각시킨 사건입니다. 그러나 대검찰청의 이 사건을 대하는 태도는 민족을 죽이는 방향에서 자유공산당을 주도하는 행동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지 의심이 듭니다. 얼마 전에 서명수 운전면허증 재거부를 위하여 강서 운전면허증 관계기관에 방문하였으나 확인된 것은 나는 없고 그 자리에 다른 사람이 있다는 말을 들은 바 있습니다. 이것은 나를 북한 특수군에 판 것으로밖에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를 위치 추구하는 자가 있음을 확인한 바가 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느냐고요? 나는 육군제 3산업교 5기로 임관하고 22년의 군생활을 한 자입니다. 나를 노리는 자의 숨결을 지금까지 견디어 왔습니다. 나의 목숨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 부분이 나를 거만하게 하지 못하게 하는 만드신 하나님의 은혜라 생각합니다. 우리들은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은 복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며 은혜도 하나님의 것이며 생명도 하나님부터 오시는다는 것을 아는 자는 자신의 생은 어려움을 이기고 천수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아멘.